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 이 시간에 저는 어, 하늘에서 공중을 날아가면서 한국으로 귀국하는 비행기 안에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이 영상을 녹화해서 유튜브에 올려놓고 여러분께서는 유튜브에 있는 저장 영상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이제 어, 창세기 십구 장 일 절입니다. 저녁 때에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이 두 천사들은 지금 아브라함을 방문하고 이제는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마침 롯이 소돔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 영접하고 땅에 엎드려 절합니다. 제발 우리 집에 오셔서 묵으시고 그리고 내일 서늘할 때에 출발하시면 어떻습니까? 손님 대접하는 것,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에서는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말세를 만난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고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어서 말하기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롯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혹시 이렇게 날이 뜨겁게 해가 퍼지고 있는데 길에서 고생하고 있는 사람들은 없을까? 이렇게 염려한 롯은 집 앞에서 사람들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성 밖으로 사람들이 지나가는 사람들 낚아채기 위해서 성문 앞에 나가서 공격적으로 손님을 대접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고 사도께서는 그들에게 권면하시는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손님 대접하는 건 옛날 같지 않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방 한 칸에 할머니 그리고 부모님 저희들이 다 있었는데 저 멀리 남쪽에서 농산물들을 가지고 장사하러 제가 사는 의정부에 오면 저희 어머니는 방 하나인데 그분들을 집으로 모셔서 며칠 동안 쉬어가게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손님들 대접하는 것, 친척들도 손님 대접하는 것 그렇게 쉽지 않지 않습니까? 제가 한국연합회에 근무하고 있을 때에 제가 잘 모르는 미국인 선교사 한 분이 제 사무실을 방문했습니다. 어디서 오셨습니까? 사할린에서 왔습니다. 어떻게 왔습니까? 비자 연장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처음 보는 선교사지만 이분을 식당에 모시고 나가서 저녁 식사를 했더니 너무 고마워하면서 제게 하는 말이 한국 사람들은 참 친절하다. 그래요. 제가 그때 좀 장난기가 있어가지고 그러면 일하시는 러시아는 사람들이 친절하지 않습니까? 그분들 친절하다고. 제가 한 걸음 더 나가서 한국 사람, 러시아 사람 누가 더 친절합니까? 다 친절하다고. 아, 그런 거 말고요. 제가 선교를 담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좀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러시아 사람이 더 친절하다는 겁니다. 제가 손님 대접 잘하고 러시아 사람들이 더 친절하다 그래서 제가 질문했어요. 러시아 사람이 한국 사람보다 친절한 근거를 대라. 이분이 말하기를 한국 사람들이 친절하기 때문에 손님을 만나면 좋은 식당으로 데리고 가지만 러시아 분들은 손님을 만나면 우리 집에 와서 저녁 식사 같이 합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를 잘 대접한 다음에 이왕 오셨으니 넘어진 곳에서 쉬어가시면 어떻겠습니까? 우리 집이 누추하지만 우리 집에서 쉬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제가 또 얼굴이 좀 화끈거렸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옛날에 하던 것처럼 말세를 만난 이때에 손님 대접하는데 좀 더 관심을 두면 어떻겠습니까? 이제 이 롯은 두 손님을 집으로 모시고 돌아올 때 동네 사람들이 봤습니다. 이 동네 사람들이 와서 보고는 롯을 불러내면서 문을 두드리면서 두 사람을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여기 상관한다 하는 그 말은 성적 표현입니다. 그들을 끌어내라. 남성들끼리 연애를 하겠다 그런 것입니다. 근데 롯은 아주 간곡하게 그들에게 부탁합니다. 칠 절에 이르되 청하노니 내 형제들아 이런 악을 행하지 말라. 내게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아니한 두 딸이 있노라. 청하건대 내가 그들을 너희에게로 이끌어내리니 너희 눈에 좋은 대로 그들에게 행하고 이 사람들 내 집에 들어왔은즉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주지 말라. 이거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집에 들어온 그 낯선 손님들 위해서 처녀인 두 딸을 그들에게 주겠다니요. 이 정도의 손님 대접, 우린 상상도 못할 손님 대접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계속 두드리면서 아니라 너희가 우리의 선생 노릇 하려고 하느냐, 그들을 이끌어내라, 우리가 상관하리라. 이때 천사들은 거기에 있는 남자들 다 앞을 못 보게 했습니다. 우리가 소돔의 죄 생각하면은 그냥 이 남색하는 것, 아니면 동성연애, 그리고 성적인 문란, 그것만 생각합니다만은 이것 외에 우리들이 범하고 있는 소돔의 죄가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아십니까? 그 죄가 어떤 죄일까요? 혹시 여러분 그 냉장고에 오랫동안 음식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음식이 상하는 경우는 없었나요? 집에 냉장고가 한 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웬만한 집에는 냉장고가 두 대 있는 집도 있고, 여기 미국에서 참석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미국에는 냉장고 두 개 정도가 아니라 또 프리저, 냉동고가 있어서 여름에 농사지은 거 다 거기다 넣고 사용하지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 그 감자를 놔뒀는데 감자가 싹이 난 적은 없었습니까? 아니면 오렌지를, 아니면은 귤을 먹다가 상해가지고 버린 적은 없었나요? 소돔의 죄가 어떤 것인가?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서 십육 장 사십구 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내 아우 소돔의 죄악은 이러하니 그와 그의 딸들에게 교만함과 음식물의 풍족함과 태평함이 있음이며 또 그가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도와주지 아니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음식물이 풍족한 것, 이게 소돔의 죄악이라고 그랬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런 죄는 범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말하기를 그 음식물에 풍족한 것에 나가서 가난하고 궁핍한 자들을 도와주지 아니하며, 왜 음식이 집에서 양파에서 싹이 나야 되고 감자가 싹이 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까? 내가 사용하지 못하는 그것 이웃에게 나눠줬더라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냉장고가 가득가득 차서 하나만 있으면 부족하고 두 개, 세 개 프리저까지 갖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에스겔 선지자는 소돔의 죄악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가락질을 다른 사람들에게만 우리는 남색하지 않는다, 동성애하지 않는다, 성적으로 부패하지 않았다 그럴지라도 우리 안에 소돔의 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롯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이 장 칠 절에서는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다. 롯을 의롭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천사들은 이 롯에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이곳에 온 이유는 이 성을 멸망시키기 위해서 왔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서 피할 길을 가르쳐줍니다. 어떻게 피할 것인가? 이제 이 성을 떠나서 뒤돌아보지 말고 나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가족들이 머뭇거리니까 천사가 두 분이었지요. 여기 롯의 가족이 롯의 아내와 그리고 롯의 두 딸들이 있어서 천사 둘이 한 양손에 하나씩 붙들고 이 성을 급히 떠나고 있습니다. 이때 롯의 처는 뒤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그 요청을 거절하고 뒤를 돌아다 봤습니다. 왜 뒤를 돌아다 봤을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우리 주님께서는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인자의 때는 롯의 때와 같다 그렇게 했습니다. 이때 롯의 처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되는데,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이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롯의 처를 기억하라. 또 옛날 개역성경에는 롯의 처를 생각하라. 신약성경에 예수님께 생각하라 그런 것 있죠. 공중 나는 새를 생각하라, 까마귀를 생각하라고 말씀하셨고, 이번엔 롯의 처를 생각하라. 개정성경에는 롯의 처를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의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인자의 때는 롯의 때와 같다. 이 두 때를 비교해 보면 어떻습니까? 이 롯은, 롯의 처는 뒤를 돌아다 보다가 멸망당하고 소금 기둥이 되어서 죽고 말았습니다. 왜 롯의 처는 뒤돌아봐야 했을까요? 왜 노아의 가정은 구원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노아는 하나님께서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방주로 옮겼습니다. 다 옮겼습니다.
이제 맨 마지막으로 가보니까 이젠 더 이상 옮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는 방주의 문을 달아야 됩니다. 돌쩌귀가 필요합니다. 옛날에 살던 데 가보니까 기둥뿌리까지 다 옮겨가는데 주춧돌 네 개가 남아서 얘들아 하나씩 들어라. 이제는 들고 철물점에 가서 돈을 마련해서 돌쩌귀를 사다가 이 방주의 문을 다 닫고 나니까 이제는 그가 살던 곳에 모든 것들을 다 방주로 옮겼기 때문에 뒤를 돌아다 봐야 뒤돌아볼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롯의 처는 아무것도 그가 구원받아야 할 방향으로 옮겨놓지 않고 다 쌓아놓고 살았기 때문에 앞에는 눈에 뵈는 게 없고 볼 수 있는 것은 뒤에 있는 것밖에 없어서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기 전에 우리의 재물이 먼저 하늘나라에 가 있을 것이라고 누군가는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재물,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는 날 다 불에 타서 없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많, 저축이 얼마나 많이 있다고 그것 믿고 살지 마시고 그것 자랑하지 마시고 기회가 있는 대로 틈나는 대로 계속해서 우리의 재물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고 선교를 위해서 사용하게 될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재물을 하늘나라에 옮긴 것으로 여겨주십니다. 노아는 그때 만일 비가 내리지 않았다면 그는 정말 망하는 사람입니다. 모든 걸 방주로 다 옮겨놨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재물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시간을 하늘에 옮기는 그런 연습을 하면서 살아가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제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인자의 때는 롯의 때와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롯은 도시에 살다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분들은 도시에 있으면 우리는 큰일 난다. 지금이라도 여기 있는 것 정리해서 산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만은 우리들은 우리 주님께서 도시를 떠나라는 직접적인 명령을 우리들, 우리들에게 주실 그때까지는 이 도시에 많은 죽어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선교해야 하고 일해야 되고 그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우리들은 아직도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내야 하는 그 임무가 우리들에게 남아 있습니다. 이제 롯과 두 딸들은 재앙을 피해서 안전한 곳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여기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는 좀 끔찍한 얘기가 나옵니다. 그 끔찍한 얘기가 어떤 얘기인가요? 삼십 절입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상한 제안을 합니다. 삼십일 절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에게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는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이거 얼마나 끔찍한 얘기입니까? 얼마나 부끄러운 얘기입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아셔야 할 것은 이 성경은 옳고 그른 것, 아니면 도덕적으로 순결하고 깨끗한 것, 물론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있습니다만은 성경을 기록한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알고 그리스도 예수를 붙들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을 붙드는 것, 성경은 그것을 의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의 족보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족보에는 다섯 명의 여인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기록된 여인이 다말입니다. 끔찍한 일 아닙니까? 시아버지하고 같이 잠을 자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이 다말은 그가 이 집안에 시집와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 집안을 통해서 메시아가 태어난다고 하는데, 어, 나에게도 메시아의 어머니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구나. 이때 그 집 큰아들하고 살았는데 그 집 큰아들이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죽이셨습니다. 그래서 유다는 두 번째 아들을 줬습니다. 그 두 번째 아들 이름이 오난입니다. 근데 오난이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아들을 낳는다고 해도 이 아들은 내 이름으로 일컬어질 아들이 아니라 형의 아들이다. 그래서 이 오난은 형수와 함께 잠자리를 같이 했을 때에 그 생명의 씨앗을 형수에게 넣어주지 않고 땅에 쏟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즉시 오난을 악하다고 죽이셨습니다. 이때 오난이 했던 행동은 무슨 행동이었을까요? 그것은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셔야 하는데 메시아가 오시는 그 길을 가로막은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난을 즉시 죽이셨습니다. 유다는 말하기를 좀 기다려라. 이제 얼마 있다가 세 번째 아들이 장성하면 너에게 보내겠다. 넌 친정에 가 있어라. 그런데 셋째 아들이 다 장성했지만 유다는 셋째 아들을 며느리에게 주지 않았어요. 이 며느리 보니까 큰아들 죽었죠. 둘째 아들 죽었죠. 아들 잡아먹는 며느리, 셋째 아들까지 줬다가는 셋째 아들까지 죽게 될 것을 염려해서 셋째 아들을 주질 않았습니다. 그때 소문을 들으니까 이 다말이 시아버지가 양털 깎는 곳을 방문하기 위해서, 아, 그때 이 여인은 창기처럼 모양을 꾸미고 시아버지와 함께 잠을 잤습니다. 얼마 후에 소문나기를 유다에게 어, 자네 며느리가 아기를 가졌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이 여인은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이때 다말이 내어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아버님, 제가 이 물건의 주인으로 말미암아 악의를 갖게 되었습니다. 시아버지 유다가 그 물건을 보는 순간 그 입에서 나온 말이 창세기 삼십팔 장 이십육 절에 너는 나보다 옳도다 그랬습니다. 옳다는 것, 한문으로 한 글자를 쓰면 옳을 의자가 아닙니까? 넌 나보다 의롭다. 아니, 시아버지를 유혹해서 잠잔 이 여인이 의롭다고요? 그게 의로운 것이 아니라 이 다말은 모든 걸 다 잊어버리고 오직 메시아의 조상이 될 수만 있다면 이 여인은 그리스도 예수를 붙들었습니다. 도덕도 모든 것 다 팽개쳐버리고 예수님을 붙들겠다는 오직 한 가지 그것, 그것을 유다가 알았기 때문에 너는 나보다 의롭다 그랬습니다. 다말 그 다음에 나오는 여인이 라합이 있고 그 다음에 룻이 나옵니다. 룻이 어느 지방 여자였죠? 여러분 대답해 보십시오. 두 글자, 모압 족속이었습니다. 이 모압은 누구의 자식이었을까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압은 누구의 자손인가 하면은 여기 롯의 두 딸들 가운데 큰 딸의 자손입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큰 딸은 아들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그 모압의 후손 가운데에 룻이 나왔고 이 룻이 다윗의 할머니가 되었고 다윗의 자손 가운데 예수님께서 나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큰 딸은 자기 아버지를 메시아의 조상, 예수님의 조상으로 만들어주는 큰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건을 볼 때 어, 이거 너무나도 끔찍한 일 아니야? 어떻게 아버지하고 잠을 자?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누구를 생각했는가 하면은 삼십이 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마침내 그 후손 가운데서 룻이 나왔고 그 후손 가운데서 다윗이 나왔고 그 후손 가운데서 예수님이 나왔습니다. 어쩌면 여러분께서 이 이야기를 처음 들으시면서 참 이상한 이론이다 하고 생각하실지 모릅니다만은 그 두 딸들로 말미암아 메시아의 그 가계에 예수님의 족보에 아버지가 올라가게 되었고, 물론 기록된 족보에는 안 나옵니다만은 이 기록을 보면 너무나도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예수님을 붙드는 것, 그것만큼은 여러분 절대로 놓치거나 포기하면 안 됩니다. 배를 타고 가다 풍랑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 풍랑에서 아, 이거 어지럽고 구토가 나고 배멀미를 하고, 이때에 여러분 절대로 뛰어낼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게 아무리 흔들린다 할지라도 그 배 안에 남아 있어야만 항구까지 갈 수가 있지, 이 배멀미 때문에, 풍랑 때문에 바닷속에 떨어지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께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하시다가 우리를 흔드는 일들이, 키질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난다 하고 교회 떠나는 일은 절대로 없어야 됩니다. 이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누가 나를 밀어낸다 할지라도 그리스도 예수를 붙드는 일, 그 일이 바로 의로운 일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그리스도 예수를 붙드는 일에 뒤로 물러서지 마시고 주님 끝까지 붙드시고 구원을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창세기 십구 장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손님을 잘 대접하는 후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마지막 때에 우리들의 재물은 어디에 있습니까? 롯의 처는 뒤를 돌아다보다가 멸망당할 수밖에 없었지만 노아는 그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을 방주로 옮겨놓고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재물 이웃과 나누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면서 선교 사업을 위하여 헌신하고 후원하면서 우리의 재물을 하늘로 먼저 옮겨놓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여기 롯의 두 딸들이 끔찍한 일을 했지만 그들의 목적은 인간적인 육신적인 정욕을 채우고자 한 것이 아니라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게 하는 것, 마침내 그들의 놀라운 행동을 통해서 메시아의 조상이 되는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주님, 주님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교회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 붙들고 주님 거룩한 남은 교회에 남아있다가 우리 주님 오시는 날 영광스럽게 주님 다시 맞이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